안녕하세요. 오늘은 <clears throat> 쌀양이의 사생활 두 번째 영상으로 제가 그린 그림을 한번 소개해보려 한데요. 일단 제가 그린 그림은 <clears throat> 판다로스와 아테나라는 작품인데요. 제가 그린 거고요. 여기에 있는 사람이 판다로스죠. 그리고 여기 있는 사람이 아테나입니다. 일단 이건 그리스 로마 신화에 있는 이야기를 갖고 온 거라서 그 이야기를 한번 설명해 줄게요. 트로이아 전쟁에, 판다로스는 트로이아 전쟁에서 그 트로이 편을 맡고 있는 인간이었어요. 근데 아테나가 도와주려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인간 세상에. 그래서 이렇게 내가 도와줄 테니까 <clears throat> 그 그리스의 장군 메넬라오스한테 조준해 해가지고 이렇게 조준을 하고 있죠. 그래가지고 조준해서 돌려서 빠 쏴서 여기 다음 장을 보시면 메넬라오스 등에 맞았는데 살짝 빗나가게 해서 살짝 빗나가게 해서 메넬라오스가 목숨을 건졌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아가멤논이라는 총사령관이 화나서 이제 다시 이제 이렇게 싸우는 이야기로 됐어요. 일단 이야기 설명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제 그림 설명을 좀 해볼게요. 어, 그림을 달았습니다. 지금 판다로스가 지금 조준하려는 모습 같죠? 그리고 옆에 아테나가 내가, 내가 이렇게 도와주겠다 하고 있고, 판다로스는 집중해서 메넬라오스를 겨누고 있는데 트로이아 성 맨 위쪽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는 청동탑이 있고요. 여기는 옥상으로 오는 그런 건물. 여기 탑 하나를 그려놨고요. 여기는 트로이아가 지금은 튀르키예, 터키죠. 터키 쪽에 있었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갈매기들 그려놨고요. 해도 심심하니까 이렇게 그려놨습니다. 일단 이 그림을 참고해서 그렸기 때문에 아테나의 디자인이, 디자인이 생각보다 비슷하게 됐고요. 그리고 판다로스도 똑같이 그린 거예요. 아테나는 좀 달라요. 아테나를 이렇게 그렸고요. 얘는 판다로스가 모습. 여기 <clears throat> 각각 무늬가 있는 이런 돌 같은 것도 그려놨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판다로스를 먼저 보시면 망토도 자세히 있고 이런 갑옷이랑 이런 딱딱한 이런 무장한 것도 있고요. 여기는 그리스 때 그 갑옷 밑에 입었던 하체에 있는 그런 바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다리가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뒤꿈치가 살짝 보여요. 여기는 약간 그리스용 그 요즘도 신는 그 슬리퍼가 있고요. 활을 그릴 때 제일 어려웠어요. 약간 위치나 약간 비율을 그릴, 비율을 맞출 때 제일 힘들었고 이 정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활통도 있죠. 그리고 여기 아테나를 보시면 약간 남자 같은 느낌도 있는데 이 방패를 들고 있고 창을 들고 있어요. 약간 도끼처럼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제 상상으로 그린 거고요. 일단 상징이죠. 투구, 갑옷 있고요. 그리고 신화상에서는 여기 방패 메두사의 머리가 있는데 생략을 했고요. 이 청동탑도 어디다 일단 그릴 거라 생각했는데 어디다 그릴지 잘 몰랐어. 그래서 여기 넣어놨고요. 얘도 청동탑이 좀 여기도 없는 것 같아서 여기 올라오는 건물 탑 하나로 구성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런 바위는 다 그림을 다르게 해놨죠. 약, 이거는 약간 컵 모양, 이건 그냥 무늬가 없고요. 이건 약간 짐승의 약간 짐승이 약간 입을 벌린 모습 그런 걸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 그리고 예, 갈매기들은 다 그린 거고, 그리고 예, 깃발도 하나 꽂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야기를 좀 더 들려드릴 건데요. 트로이아 전쟁은 뭐 때문에 일어난지 한번 <clears throat> 알려드릴게요. 그 <clears throat> 스파르타 아시죠? 그 스파르타 도, 도시죠. 그리스의 도시. 도시에 있는 왕이랑 여왕이 있어요. 메넬라오스라는 왕이랑 헬레네라는 여왕이 있어요. 근데 헬레네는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여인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트로이아의 왕자 파리스가 여기서 주인공급으로 좀 나오거든요. 그 파리스가 나오고요. 그 파리스가 아프로디테, 비너스한테 황금 사과를 줬기 때문에 화, 그 비너스가 상으로 약간 뭐라 해야지? 그 가장 아름다운 여인과 사랑하고 결혼하게 해줄게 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데리고 간 거예요. 트로이아. 데리고 왔는데 모두 거부를 한 거죠. 안 된다. 이렇게 안 된다 하는데 왕자니까 거기 왕은 괜찮다. 얘도 이제 우리 가문에 들어올 수 있는 우리 가족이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근데 공주 중 한 명이 들어가는 카산드라라는 그 공주가 있었어요. 근데 카산드라는 예언력이 있었거든요. 예언력을 이렇게 동원해서 말했어요. 얘 오면 우리 십 년 정도 전쟁해야 하니까 얘 그냥 보냅시다 이렇게 한 거야. 그래가지고 파리스가 말했죠. 안 된다. 얘, 얘는 내가 지킬 거야 라고 했죠. 해서 이렇게 메넬라우스가 그때 어딘가를 갔다 왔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오니까 행방불명됐고 해서 바로 전쟁을 해야 하는데 전쟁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당시에 트로이는 진짜 강력한 부대였어요. 진짜 강한 부대였고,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와도 좀 밀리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못하니까 자기 친형이 있어요. 아가멤논이라는 친형이 있는데 친형한테 갔어. 그래가지고 그 이야기를 다 말한 거지. 어디 갔다 왔는데 아내가 살아있고 우리가 구해야 한다 했어요. 그래서 알겠다 해가지고 그리스 연합군을 모아요. 그래가지고 아테네, 스파르타, 미케네, 아르고스 등등등 이런 국가의 왕과 거기에 있는 뛰어난 전사들을 모아서 가는 겁니다. 근데 거기 중에서 유명한 장수를 말하면 오디세이아, 그 일리아스, 일리아스에 나오는 오디세이아의 그 오디세우스, 일리아스의 브래드 피트, 그 아킬레우스, 아킬레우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십 년간 전쟁을 하는데 오디세우스가 꾀를 내어서 트로이아 목마를 만들어서 이제 트로이아를 함락하고 이제 헬렌을 데리고 가는 거죠. 이 스토리로 갑니다. 이 스토리로 이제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트로이아 이야기 중에서 제일 유명한 호메로스, 서사시를 쓰는 사람인데 지금 죽었고요. 옛날 사람이에요. 서아시아쯤에서 내려왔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써요. 일리아스. 일리아스는 전쟁이 시작하기 전이랑 시작해서 끝나는 거. 전쟁의 시작과 끝을 담은 이야기고요. 하고 오디세이아. 오디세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호메로스의 서사시고요. 그래서 이걸 이건 끝나고 또 끝나고 후 이야기. 오디세우스가 그 전쟁을 끝내고 이제 집으로 가는 스토리가 담겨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가 있고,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 그 다음 이 부에서는 제가 이 그림을 색칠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일단 다음에는 좀 늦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더 자세한 트로이아 이야기는 다음 조만간 찍을 수도 있는 쌀양이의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